밤 11시 이거 먹으면 꿀잠, 저거 먹으면 악몽. 야식 좋은 음식 vs 나쁜 음식 총정리. 안녕하세요 여러분. 밤만 되면 배가 꼬르륵. 그럴 때마다 고민되죠? 야식 먹어야 하나 말아야 하나. 오늘은 여러분의 그 고민을 깔끔하게 정리해드릴 야식으로 좋은 음식 vs 나쁜 음식 비교 영상 알려주소 채널에서 준비했습니다. 야식 무조건 나쁜 걸까? 밤에 먹으면 다 살로 간다. 야식은 건강에 최악이다. 물론 과식하거나 자기 직전에 먹는 건 좋지 않지만 적절한 음식을 적당히 먹는 건 오히려 숙면과 건강에 도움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잠자기 전 먹으면 좋은 음식과 피해야 할 음식들을 비교해서 알려드릴게요. 야식으로 좋은 음식들 top5. 1. 바나나. 마그네슘, 칼륨 풍부, 근육 이완. 트립토판, 세로토닌, 멜라토닌 생성. 자연스럽게 졸림 유도. 잠자기 1시간 전 반개 한 개 정도가 딱. 2. 삶은 달걀. 단백질 풍부, 포만감 up. 위에 부담 없고 안정적 소화. 기름에 튀기지 말고 삶거나 찐 형태로. 3. 꿀물 또는 따뜻한 우유. 심리적 안정, 수면, 호르몬 분비 도와줌. 과하지 않게 한 잔만. 4. 귀리죽 또는 오트밀. 천천히 소화되는 복합 탄수화물. 트립토판 흡수 촉진. 밤에 가볍게 속 채우기 딱 좋음. 5. 견과류 한 줌. 마그네슘, 건강한 지방 풍부. 포만감도 높고 당분 낮음. 호두, 아몬드, 캐슈넛 추천. 야식으로 피해야 할 음식들 top5. 1. 라면. 고염분 지방, 인스턴트 조미료 폭탄. 위 자극, 속 더부룩, 수면 방해. 소화하느라 뇌가 깨어있어요. 2. 치킨 and 튀김류. 트랜스 지방, 고지방. 몸은 무겁고 속은 더부룩, 다음날까지 피곤함. 맛있지만 밤엔 피해주세요. 3. 초콜릿 and 아이스크림. 설탕, 카페인. 당 급상승, 각성 효과, 잠 깨짐. 특히 다크 초콜릿은 카페인 함량 꽤 높아요. 4. 커피 and 탄산음료. 말할 것도 없이 카페인 폭탄. 커피는 디카페인도 100% 무카페인은 아님. 밤 6시 이후는 피하는 게 좋아요. 5. 매운 음식. 위산 자극, 체온 상승. 위가 흥분 상태, 잠들기 어려움. 매운 떡볶이, 불닭볶음면 눈물의 유혹. 야식 꿀팁 알려주소. 자기 2시간 전까지만 간단하게. 고단백 복합 탄수화물 위주로 구성하기. 따뜻한 음식은 몸을 이완시켜 수면에 도움. 과식보단 심심한 포만감이 핵심. 소화 잘 되는 음식으로 위 부담 줄이기. 예로는 바나나 우유, 오트밀, 견과류 약간, 삶은 달걀, 따뜻한 물. 한 줄 요약. 야식 자체가 문제는 아님. 무엇을 언제 얼마나 먹느냐가 핵심입니다. 잘 고르면 수면의 질도 챙기고 건강도 지킬 수 있어요. 여러분은 어떤 야식을 주로 드시나요? 좋은 야식 루틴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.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요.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야식도 지혜롭게, 꿀잠도 건강하게. 알려주소 채널이었습니다.